원장님 이거 아세요? 파운드 케이크 저 이런 거 처음 봐요.
우리 때 이런 거 없었어. 무슨 파운드 케이크야 진짜.
이거 어떻게 하는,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는?
어? 뭘 먹어 이런 것을 그냥 씹어 먹어야지 진짜. 무슨 볶음김치 어디 있어 이런 것들이 있어 진짜 다. 응.
순서대로 드세요.
제가 이거 얼른 드릴게요. 군인 얘기 계속 하시니까 한 입 하세요.
음. 음.
어떠세요?
목이 막혀.
파란이들 안녕.
안녕. 밥 먹었어?
헉? 정상인지? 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아, 어, 아.
<laughs> 다시 하세요.
음.
네, 파란이들 안녕.
밥 먹었어? <laughs>
<laughs> 해도 안 하세요?
네, 눈알 박사, 박 박사, 박경주입니다. 밥 먹었어?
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피디님 오늘 무슨 시간인가요? 뭐야? 아니 이거 군 음식이잖아 이거. 아니 이거 요새 요새 군인들이 먹는 음식인가 이게? 오늘 뭐 군인 특집인가?
즉각 취식형 쇠고기 고추장 비빔밥 아세요?
나? 나는 해군 나와서 나는 배에서 저기 배에서 밥 주던데. <laughs>
일반 해군이셨어요? 아니면 군의관 같은 그런 거?
나는 군의관이지. 그때 군의관 이제 삼 년을 삼 년 복무하는데 마지막에는 내가 이제 목포에 삼함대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의무대장을 했었거든요. 뭐 이제 삼함대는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육군에서 한 사단급 정도 돼요. 내가 그때 이제 의무대장을 이제 나는 이제 제대할 준비 돼서 이제 넘기고 이제 사회 이제 복귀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
예, 사단에 아니, 그 함대 뭐 이렇게 작전회의 그런 거 하면은 참가, 참가해요. 예, 가면은 거기서 이제 그, 그 뭐라 그래야 되나? 삼, 삼함대, 함대, 함대 그 대빵이 뭐지 그러면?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.
군대 얘기는 원래 군대 나온 사람들만 재밌다고 하죠. 원장님 이거 아세요? 파운드 케이크 저 이런 거 처음 봐요.
우리 때 이런 거 없었어. 무슨 파운드 케이크야 진짜.
이거 어떻게 하는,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는?
어? 뭘 먹어 이런 것을 그냥 씹어 먹어야지 진짜. 무슨 볶음김치 어디 있어 이런 것들이 있어 진짜 다. 응.
순서대로 드세요.
제가 이거 얼른 드릴게요. 군인 얘기 계속 하시니까 한 입 하세요.
음. 음.
어떠세요?
목이 막혀.
물을 좀 드릴까요?
맛있다. 아침 대용물에 똑 부러져서 먹는 거 있잖아 진짜. 그, 그런 맛이 나 진짜.
아, 칼로리 밸런스요?
응, 칼로리 밸런스 맛이 나.
아, 그럼 그 광고 찍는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드셔보세요. 원장님 그만 드세요.
사랑과 정열을 파운드 케이크.
<laughs> 이거는 참기름이에요.
<laughs>
어, 냄새는 그럴듯해요, 원장님. 오, 어때요?
음, 먹음직스럽네.
진짜 맛있겠죠?
음.
자, 한 입.
아니야. 장유유서.
원장님, 장유윤서는 <laughs> 원장 저보다 어리세요?
장유유서. <laughs> 장유유서.
음, 식감이 옛날에 먹었던 그거랑 비슷하네.
괜찮은가요? 네. 어떤 거요?
밥이 덜 익었어.
밥이 <laughs> 먼저 맛다시도 우리 한번, 한번 드셔보실까요?
<laughs> 그래?
저희? 음!
양보할게.
엠에스지 끝판왕이에요. 진짜 맛있습니다. 맛있죠, 원장님?
음, 고추장 볶음이네?
음, 맛있죠? 원장님 아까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.
음식이 낚이면 벌 받아.
<laughs> 지금 이렇게 네 개를 드셔보셨어요.
음.
원장님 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맛있으셨어요?
제일 맛있는 거는 나는 이거 파운드 케이크랑 이거. 요거 식감이 약간 덜 익은 쌀, 옛날에 그 전투식량 먹었던 그 기분이 나네.
네. 그러면 원장님께서는 일 번, 그 다음 파운드 케이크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중에 어떤 거?
음. 뭐?
볶음김치죠?
나는 볶음김치지.
음, 일, 이, 삼, 사.
난 고추장 볶음 별로 안 좋아, 안 먹어봤어.
그러시구나. 저는 이게 의외로 처음 먹어봤는데 마성의 매력이 있네요. 어떠셨어요? 오늘 이렇게 드셔보시니까? 네.
간만에 이제 추억이 좀 생각이 나네, 진짜. 옛날 군대.
다시 군대에 돌아간다면 뭐를 제일 드셔?
군대. 안 가지.
<laughs> 어떤 음식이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? 그러면?
군대 가면은 저기 밖에 나와서 먹었던 밥이 맛있지.
아, 군인 음식은 밖에서 사 먹는 걸로 <laughs> 저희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
<laughs> 음, 음.
네.
군인 음식은 밖에 사 먹는 게 아니라 누가 사주면 먹는 걸로. <laughs>
<laughs> 원장님 배가 많이 부르셨는데요.
배가? 이게 물배야. 뭐 좀만 먹으면 배가 나와버려.
<laughs> 음, 그러시구나.
음.
너무 안타깝죠, 여러분. 저희 병원에 오신 어머님들 원장님 바뀌신 거 아니세요. 그냥 살이 찌신 거예요. 자꾸 물어보시는데 원장님 그대로십니다.
<laughs> 음.
그냥 살이 많이 찌셨어요.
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로미오와 줄리엣 때 그때랑 지금 사진이랑 그거랑 이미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
<laughs> 살찐 디카프리오 원장님과 함께한 방송이었습니다.
음, 음, 음.
퍼런이들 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
네. 밥 먹었어? <laughs>
<laughs>